디지털 생활백서입니다. 오늘은 쿠팡 파트너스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을 정확하게 정리해 드릴게요. 바로 내 링크 클릭 후 언제 어떻게 구매해야 수익이 발생하는가 입니다. 자, 핵심부터 말씀드릴게요. 내 링크를 누른 사람이 이십사 시간 안에 쿠팡에서 상품을 구매하면 수익이 발생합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건 그 사람이 누구든 상관없다는 겁니다. 지인이든 내 블로그나 영상에서 우연히 링크를 클릭한 사람이든 누구든 간에 내 링크를 클릭하고 이십사 시간 안에 구매만 하면 내 수익으로 인정됩니다. 그럼 이런 질문이 생기죠. 클릭만 하고 바로 안 사고 나중에 쿠팡 앱을 켜서 구매하면 어떻게 되나요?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 경우에도 수익 발생합니다. 왜냐면 처음 내 링크를 클릭한 시점에 트래킹 정보가 저장되기 때문이에요. 그 정보는 이십사 시간 동안 유지됩니다. 한마디로 정리하면 누군가 내 링크를 클릭만 해뒀다면 쿠팡 앱이든 웹이든 이십사 시간 안에만 구매하면 수익은 내 것으로 잡힙니다. 단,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. 그 사람이 그 사이에 다른 사람의 쿠팡 파트너스 링크를 새로 클릭하면 수익은 마지막으로 클릭된 링크로 넘어가요. 그래서 흔히 내 링크가 마지막이어야 한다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. 여기까지는 타인이 내 링크를 클릭한 경우죠. 그럼 내가 내 링크를 클릭하고 직접 쿠팡에서 물건을 사면 어떻게 될까요? 안 됩니다. 셀프 구매는 쿠팡에서 막고 있어요. 내가 내 링크를 클릭해서 내 계정으로 결제하면 수익은 발생하지 않습니다. 계정, 아이피, 기기 정보 등을 기준으로 쿠팡이 자동으로 걸러냅니다. 정리해 볼게요. 첫째, 누구든 내 링크를 클릭하고 이십사 시간 안에 구매하면 수익이 발생합니다. 둘째, 클릭만 해두고 바로 안 사더라도 이십사 시간 안에 쿠팡 앱이나 웹에서 구매하면 수익이 발생합니다. 셋째, 그 사이에 다른 파트너스 링크를 클릭하면 수익은 마지막 클릭한 사람에게 넘어갑니다. 넷째, 내가 내 링크 클릭해서 직접 구매하는 건 수익이 발생하지 않습니다. 이 구조만 정확히 이해하고 있어도 헷갈리던 수익 발생 조건이 명확해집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